꼬마씨들, 아저씨들, 내가 저기 빌 게이츠를 얼마 썼는지 알아? 빌 게이츠 회장 이 사람 살리려고, 이 사람 살리려고 내가 지랄지랄 했다고. 아직도 살아는 계신데 회장들, 이 지구촌 대기업 회장들을 살리려고 나같이 노력한 사람도 없다. 어마어마하게 노력했다. 아이씨, 다 돌아가셨어. 남아있는 이 지구촌 회장님들 좀 제발 좀 잘 건사하시기 바란다. 그리고 아저씨들, 구하라 설리 다 억울하게 죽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나는 옛날부터 뭐 신해철님도 그렇고 뭐 형들 돌아가셨을 때 그 장례식 꼭 찾아갔단 말이야. 찾아가지고 내가 설리하고 구하라 죽는 마라 그 장례식장 찾아가지고 제안을 드리고 왔어. 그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세상을 바꾼 인물들이 어떤 그 대단한 포부력을 갖고 있었다? 그게 아니라 그냥 자신이 뭔가 하려고 했는데 그게 집중 조문이 됐다? 또 아니잖아. 그래서 말하자면 방송이 갖는 힘이 있거든. 근데 그 코미디언들을 데리고 방송을 장악을 해버렸어. 설리랑 구하라가 죽은 이유가 사실은 그거였어. 더 이상 재능이고 뭐고 필요 없다 이거지. 설리랑 구하라가 그거 가지고 왔었다가 죽었어. 심지어 설이랑 구라보다 한참 어린 애들이 있어. 태평동에서. 난 태평동에 살 때, 성남시 태평동 살 때 너무 신기한 <laughs> 장면을 많이 봤어. 애들이 굉장히 이쁜데 지들이 이쁜지 몰라. 치열해가지고 <laughs> 지들끼리 막 싸우고 막 <laughs> 내가 막 흘리고. 응? 그때 당시 내 경공 공주 이제 마루도 있었고 마루가 막 말리고 애들이 막 싸워. <laughs> 마루가 막 뛰어가지고 싹 말리고 막 했었는데 나 마루도 공주야. 마루도 공주고. 나 그때 봤던 충격적인 장면이 뭔지 알아? 집애들이 어린애들이 흥! 이러면서 흥질하면서 마루한테까지 막 너도 흥? <laughs> 대등하게 보는 거야. 대등하게. 나는 남자로 성장해왔다고. 사나이로 사나이로 태어났어 이렇게 성장했잖아. <laughs> 여자애들이 경공 마루공주한테 그거 어떻게 흥! 이러면서 막 그래. 진짜 신기했다. 신기한 게 넘어가지고 진짜 신비로웠다. 넌 나서지 마. <laughs> 마루한테 그 마루 일로 와. <laughs> 나한테 달려가고 했는데 지가 마루가 지가 몰래 안 낚이는 거야. 정리를 해야 되겠는 거지. 또 달려나가가지고 정리를 한다고 한참 놀아다니다가 다시 나한테 돌아오고 했었는데 중요한 거는 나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태평동 살 때가 뭐 2007년, 8년까지 살았는데 하여튼 그때 꼬맹이들 대단히 이쁜 애들 많았었거든. 이쁘고 뭐 신비롭던 애들 많았었어. 아마 뭐 나영이가 그 중에 한 명일 거야. 그래?
뭐 삼촌이 뭐 니들한테 뭐 그 당시. 근데 나 그 태평동에 살던 꼬맹이들 수많은 애들이 이게 뜰 거란 말이야. 앞으로 나이 어린 애들도 보면 대기업이 자시고 니들은 어떻게 뜨는지 알아? 꼬맹이들? 나 믿냐 삼촌아 알아. <laughs> 니들 방송국 가가지고 나 믿냐 삼촌아 알아. 나 태평동 출신이고 이러면 말하면 방송 PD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니들아. 어이구 어이구 아유 이쁘다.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가서 응? 진짜로 진짜 옛날 <laughs> 내가 태평동 먹을 때 우주 전쟁이었다. 우주 전쟁이었다. 아유 꼬맹이들 뭐 이렇게 이뻐. 전부 다 막. 아니 그렇게 이쁘고 아 참. 네, 나연이가 그 내가 볼 때는 그때 당시 꼬맹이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. 아무튼 뭐 지원해. 뭐 나연이 지원하고. 요즘엔 솔로 가수가 부족하더라. 옛날엔 솔로 가수가 대박이었는데. 아무튼 뭐 연예계 전체를 내가 아우르려고 하는 건 아니고, 아 이건 뭐 내가 비교를 해봤다. 태평동 이 기집애들하고 처럼 이쁜 애들 있냐고. <laughs> 타도시 가서 비교해도 어때? 아, 왜 내가 막 꼬맹이들한테 뭐라 했어. 니들 왜 등장했냐고. 나도 몰라. 나도 모르는데. 아무튼 팀장 쓰면 이제 활동해야지. 빙하기를 깨고 그전하지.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